안녕하세요. 프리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신소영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출발에 이렇게 저를 비롯하여 이렇게 우아한 <laughs> 두 분을 함께 모셨는데요. 오늘 여러분한테 이제 이미 공지가 나가기도 하고 광고가 나가기도 했는데 우리 모두의 여성들이라면 아니다. 이건 남성도 간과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갱년기 여성과 함께 살아갈 혹은 또 갱년기가 되실 여러분, 또 우리 엄마가 지금 현재 갱년기이거나 내 주변에 친한 언니들이 갱년기이거나 이런 분들에게 사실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저를 비롯하여 적극적으로 갱년기를 겪고 계시는 <laughs> 두 분을 초대했고요. 먼저 이분들한테 그냥 빠르게 마이크를 넘겨서 자기소개와 함께 경험담이죠. 뭐 갱년기 경험담? <laughs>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숙현입니다. 저는 올해 50대 중반 가장 정점에 있고요. 제가 겪은 갱년기 증상은 우울하고 자신감이 없었고 그런 것들을 좀 겪다가 최근에는 족저근막염이라고 그거를 좀 찾아보니까 갱년기 증상이 주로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족저근막염 참 많더라고요. 근데 젊은 분도 많더라고요.
네네. 네, 네.
족저근막염 여러분 아시죠? 네.
근데 그 족저근막염의 그 근본 원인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잘못된 습관, 발을 디디는 워킹 습관이 잘못돼서 또, 예, 그래서 그 족저근막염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습관. 때문이래요. 이 디디는 습관.
그래서 저는 요즘에 충분한 영양소를 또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충분한 영양소 섭취와 또 개인적으로 또 운동을 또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갱년기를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계세요. 네.
네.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제 자세한 이야기도 조금 이따 더 들어보도록 하고요. 또 우리 제 옆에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초반 <laughs> 황은주입니다.
<laughs>
저는 갱년기 증상이 처음 시작이 수면 부족, 아니 수면 장애, 수면 장애가 왔는데, 예, 그 장애가 시작이 그냥 처음엔 잠을 잘 그냥 못 자는 줄 알았는데 어깨 오십견이라고 하죠.
수면 장애. 많이 들어오죠. 네.
이게 오면서 잠을 잘 못 잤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 더 악순환이 돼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수면 어느 정도 어떤 안 들어요?
잠이 아예, 예, 그러니까 자다가 아프니까 자꾸 깨면 잠을 잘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 아픈 게 더 느껴지고, 그러면서 점점 더 증세들이 악화됐다가 이게 운동 부족이라는 걸 알았어요.
아, 네.
저도 <laughs> 운동을 안 하고 그냥 영양소만 챙기면 되는 줄 알았던, 운동을 좀 간과했던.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영양소 충분한 것도 물론이지만 운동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간과했던,
요즘은 그래서 운동으로 많이 회복이 됐고, 그러니까 수면도 같이, 그러니까 다시 또 같이 좋아졌죠.
네, 네. 수면도 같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점점 더 좋아지는 속도가 빠르고 요즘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네.
그래서 사실은 이분들이 잘 그래도 현명하게 본인들에게 온 어떤 호르몬 변화에 의한 신체적인 변화, 또 정신적인 변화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있었는데 그거를 인지하고 잘 회복하셨기 때문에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모실 수 있었어요. <laughs> 안 그러면은 모실 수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단적으로 수면장애, 그다음에 족저근막염, 뭐 오십견, 또 저도 오십견을 겪고 있고, 그다음에 정신적으로 약간 의욕 저하나 우울증 같은 느낌들, 그다음에 자신감이 떨어진 어떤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셨는데, 근데 비단 사실은 이거는 50대 또 혹은 갱년기, 폐경기에만 겪는 증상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여기 지금 30대 분들서부터 다양한 연령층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대부분 일정 기간이든 한 번씩이든 혹은 가볍게 혹은 심하게 겪은 증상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어떤 또 노력을 해서 잘 극복해야 되는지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증상들이 느끼는 거, 그다음에 극복하기 위해서 왜 어떤 이제 계기를 통해서 또 혹은 아까 말씀해 주신 증상이 그죠, 온 이유, 왜냐면 우리가 항상 모든 것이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또 해결책도 정확히 이해해서 내가 습관을 바꿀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조금 더 나눠주시면은 정리하는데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네.
네.
저는 생각을 해보면 증상이 온 이유는 물론 뭐 호르몬의 변화도 있긴 하지만 그것들이 지금까지 제가 살아왔던 그런 습관들 아니면 제 생활 패턴, 스타일, 뭐 라이프 스타일들이 어쩌면 그냥 잘못되어서 그런 지금의 현재의 그런 질병을 앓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음,
사실은 저는 그 영양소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어,
젊었을 때는 그냥 건강하니까. 근데 점차 호르몬의 변화도 오고 그런 것들도 제가 또 공부도 하면서 아, 영양소가 정말 중요하고 플러스 또 운동은 또 사실은 저희가 간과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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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운동하는 거 제일 싫어했거든요, 사실은.
음.
근데 <laughs> 운동도 정말 접목이 되어야 내가 정말 건강하게 살 수 있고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증상이 딱 오면 정말 우울해지고 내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laughs> 비슷한 과끼리 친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어. 그게 가장, 가장 절망적인 것 같아.
그런데 되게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내가 회복되지 않은 채로 평생을 살까봐, 그죠?
음. 평생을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저기 부모님들 보면 아, 계속 그 조금만 수술을 하면 이게 잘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또 늦은 나이에 왜 허리 수술을 한다거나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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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것들이 나중에는 도리어 병을 또 질병을 또 불러일으키고 하는 걸 보다 보니까 아, 내가 조금이라도 좀 덜 그랬을 때 정말 영양이랑 그다음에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짐되는 부모가 되지 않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고 또 건강하지 않으면 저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해서, 어, 어, 맞아요.
예, 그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뭘 나가서 먹고 싶어도 다리 아파서 못 가, 허리 아파서 못 가.
어, 못 나가. 여행을 하고 싶어도, 네.
예, 맞아요. 그런 것들이 정말 삶의 그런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서 정말 평생을 계속 집에만 있어야 되는 그런 걸로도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어,
잘못되면.
잘못되면, 극복을 못하면,
예, 그래서 예, 맞아요. 그래서 갱년기 극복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우리가 대부분은 어떤 이제, 병증이나 어떤 불편한 증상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숙현 언니, 저한테는 언니라고 제가 부르는 관계거든요.
네,
언니가 족저근막염이 와서 불편하고 부모님은 예를 들어서 허리 문제가 왔을 때 이제 우리가 습관을 잘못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면은 대부분 외과적인 수술로 해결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딱 해버리고 났을 때 사실은 그 습관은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리어 지금 굉장히 부모님이 어머님이 안 좋으시다는 얘기를 들었고, 저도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 하지정맥이 왔을 때도 하지정맥 그 혈액순환의 근본적인 문제고 혈관의 탄성의 근본적인 문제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면은 내 습관에서 혈액순환과 혈관 탄성을 위한 영양소, 운동, 생활 습관을 생각하지 못하고 잘라버리는 거죠.
맞아요. 네.
혈관을. 늘어진 혈관을 자르고 붙이는 거예요. 그런 분도 여러분 주변에 많지 않으세요? 저도 사촌 언니 또 주변에 가까운 분들이 그래서 재발하고 또 해서 또 수술하면 또 생기고 그래서 나중에 포기하고 두려워서 이대로 살란다 라고 하는데 문제는 그대로 사라지면 되는데 이제 우울증까지 오는 거지. 예, 예. 그래서 이제 족저근막 이제 개인적으로 그 하나의 예로 그래서 저희 만나서 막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족저근막염이라고 이제 발바닥에 염증이 오는 거 여러분 요새는 젊은 분들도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어떤 순간적인 스트레스나 순간적인 어떤 운동에 의한 급성으로 온 거가 아니라 만성적인 케이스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단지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해서 이게 빠르게 드러난 거죠. 심각하게 드러난 건데 그러면 뭐 어떤 외과적인 처치를 하겠어요. 이거는 없죠.
없지요, 없지요. <laughs>
그랬는데 이제 가서 좋은 병원을 잘 찾아갔더니 이제 걷는 방법에 걷는 방식에 문제가 있다고 했다면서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렇게 발 뒤꿈치부터 디뎌서 발가락에 힘을 줘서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걷는 걸 보니까 그냥 뒤꿈치만 이렇게 하고 걸었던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앞이 떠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발가락에 힘이 아예 없고 이렇게 발가락도 이렇게 묵찌빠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됐거든요.
발가락 묵찌빠.
네. 그것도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모든 기관을 제대로 쓰지 않으면 퇴화돼서 궁극적으로는 안 좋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이거.
네.
이 얘기를 저도 딱 듣고는, 아, 이제 오십견이 와서 아픈 어깨를 쓰지 않았잖아요. 그랬더니 이쪽 어깨와 팔이 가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이 다른 거예요. 제가 트레이닝복을 딱 맞는 트레이닝복을 딱 입고 알게 된 거예요. 그때 언니가 그 얘기를 해줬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우리가 가진 모든 신체 기관은 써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걸어봤죠. 우리 막 걸어봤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의식 안 하고 걷죠. 여러분 의식하고 걸으세요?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이렇게 라운드 이렇게 의식 안 하고 걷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걸어보니 저는 발가락에 힘이 가더라고요. 다행히. 여러분 한번 걸어보세요. 나중에라도. 예. 그랬더니 이제 이 발가락을 숙현님은 그러니까
발가락이 안, 네. <laughs> 이렇게 떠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는 상태였죠.
이렇게 이렇게 그냥 통째로 움직였던 거.
네. 그러니까 뒤꿈치에 더 무리가 가니까 또 뒤꿈치 쪽도 그렇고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염증이 뒤꿈치에 강하게 와서 서 있기만 해도 너무 아프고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잘 써야 되겠더라고요. 모든 신체 각 기관을.
모든 걸 다 잘 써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나마 저도 같은 그 갱년기를 겪고 있는 50대로서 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다리까지 아프면 어떡하겠어요. 근데 봤더니 저는요, 발가락으로 양말도 벗길 줄 알고요. 남편을 꼬집기도 하고 발가락으로.
자주 꼬집어야 되겠네요.
<laughs> 꼬집는 방법도 좋겠죠?
<laughs> 네, 네.
<laughs> 그렇게 잘 발가락을 잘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발가락을 사용했기 때문에 발달했다는 거겠죠, 그만큼. 그래서 묵찌빠도 가능하거든요, 발가락 묵찌빠. <laughs> 예, 아마 많은 또 힌트가 되셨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은주님은,
저는 이제 이 오십견이라는 거 오기 전에 또 한번 크게 병을 앓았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생각해 보건데 저도 영양소에 대해서는 전혀 그냥 없었어요.
네.
없고 유해 환경만 해소하면은 건강한 줄 알았어요.
그냥 밥 잘 먹으니까.
<laughs> 유해 환경에서 건강해서 나는 뭐 술도 안 하지, 담배도 안 하지, 인스턴트 안 먹지, 뭐 패스트푸드 안 먹지, 내가 만들어 먹지.
그렇지.
그런 건강할 줄 알았는데 그걸로 부족했더라고요.
근데 만들어 먹는데 이제 뭘 만들어 먹느냐.
그렇죠. 내가 아는 상식 한에서만 <laughs> 맨날 똑같은 걸로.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게 부족해서 우울, 몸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우울이 오더라고요. 호르몬이 점점점 저하되면서 영양소 부족이면서 우울이 오고, 우울이 오면서 모든 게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제 큰 병까지, 이제 뭐 요즘 말하는 암이라는 그런 병까지 와서 그때 이제 생각을 바꾼 게 이거 치료하고 나면 이제 다른 생각으로 살아야겠다는 게 가장 저한테는 중요한 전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계기 전환점이 됐네요.
예, 생각이 바뀌니까 환경을 바꿀 수 있고요. 환경을 바꾸니까 내가 뭘 받아들여야 될지 그게 나오면서 영양소가 받아들여지고, 그러면서 이제 아까 간과했던 게 운동이기 때문에 요즘 이게 왔는데 다시 또 이제 운동까지 접목하고, 그래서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하는 운동을 <laughs> 나름대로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뭐 발가락 묵찌빠 이제 이런 거라든가 손끝에서 발끝까지 어쨌든 나름대로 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전문가가 또 해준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네, 예. 네. <laughs> 네, 예, 예.
근데 운동과 영양소, 그리고 이제 그거를 내가 해내고 싶은 의욕이 생기는 건 생각인 것 같아요.
운동과 영양소. 생각이요. 네.
긍정적인 생각이고, 또 그런 분들 많이 만나서 얘기하고, 제가 이제 집에서만 있었던 사람이라 그런 게 더 많이 저하됐던 것 같거든요.
네. 네.
요즘은 관계죠.
사람들과의 소통? 관계.
관계가 없으니까.
네.
근데 요즘은 관계도 많이 하고 진짜 요즘 이제 제 나이를 제일 많이 만나요.
네.
많이 듣는 게 잠을 못 자. 거의 그래요. 잠을 못 자. 그러면서 이제 나름의 증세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다 똑같은 경우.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즐겁게, 이제 제가 즐거워졌으니까 즐겁게 또 회복하는 거 같이 나누면서 그렇게 요즘 즐겁게 또 이걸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네. 네, 네. 네, 네, 네.
갱년기를.
우리 은주님도 저랑 올해는 10여 년 정도 알고 지낸 지인이기 때문에 그 아까 얘기해 주신 암이라고 하는 큰 질병을 겪었다는 걸 한동안 못 만났을 때 겪었다는 걸 알게 됐고, 이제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 우리가 외양간 잃기 전에, 아니 소를 잃기 전에 <laughs> 이것도 여러분 갱년기 증상입니다. 언어의 장애가 오는 거예요. 네, 소를 잃기 전에 외양간을 고치는 게 현명하지만 그래도 소를 잃은 다음에라도 외양간을 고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은 소라도 안 잃어야죠.
그 다음 소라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고 더 많은 소를 키워야 되니까.
<laughs> 맞아요. 더 많이 키워내고.
<laughs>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을 겪었지만 그로 인한 계기가 돼서 내가 먹는 식단이나 또 내가 지금껏 생활했던 패턴, 사람들과 좀 원활하게 활발하게 관계 맺지 않고 살았던 것들이를 바꿔야 되겠다라는 고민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적극적으로 배우고 했던 세월 속에서 굉장히 달라지셔서 저는 이제 제가 한 살 많은 언니인데 그 변화가 사실은 저에게도 자극이 됐고 또 숙현님도 그런 변화가 자극이 돼서 사실은 갱년기를 겪고 있는 분들은 만나고 싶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겪고 있는 분들을 만나고 싶지 않다기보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기 변화를 노력해서 그분들의 이 체험담, 경험담이 저한테도 의욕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고 도움이 되니까 저는 이분들은 늘 만나고 싶고 그리고 또 묻고 실제 제가 겪는 것도 묻고 해서 서로 윈윈이 되는 관계가 되니까 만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그죠. 이런 모든 이제 변화도 사실은 사람을 통해서 소통하면서 또 계기도 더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인생에 열심히 살아왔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호르몬의 변화는 당연히 오는 거고, 남성도 갱년기가 있잖아요. 오는데 그동안 내가 간과했던 어떤 습관 속에서 왔던 증상들을 잘 극복해 나가기 위한 계기를 저희가 함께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아마도 좋은 자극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프리어스 프로그램에 연결된 내용으로 스타트로서 이분들을 제가 초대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많은 도움이 되셨죠? 예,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지금 30대부터 젊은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 혹시 여러분들 엄마가 50견, 아니 50견이란다. <laughs> 자기가 제일 중요한 거가. <laughs> 갱년기를 어떻게 우리 어머님들이 겪으셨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 벌써 많이 나이가 많으셔서 사실은 그런 거를 주변 막 자식이나 뭐 얘기하고 할 새도 없으셨던 것 같아요. 바빠서 사시기 바쁘셔서. 근데 저는 그 수명의 변화도 우리가 이 갱년기를 잘 극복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예. 50년을 사니까.
그렇죠.
그쵸.
지금까지 살아온 만큼 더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더.
살아온 만큼 더. 예. 그래서 오히려 이걸 계기로 우리가 습관을 바꿔서 더 건강한 몸으로 또 따라오는 건강한 정신을 더 살아서 친구들과 또 재미있게 사는 날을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서 또 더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젊으신 분들도 <laughs> 젊으신 분이라 하니까 <laughs> 우리 모두 그 젊음을 유지 관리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는 거. 그래서 어떤 습관을 바꿔야 할지 내 습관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 계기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